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버터 옐로우 링케 플로우 숄더 스트랩으로 휴대폰을 더욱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사용하세요. 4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귀여운 라부부 인형이 당신의 스마트폰과 함께 팝마트 라부부 인형 키링으로 개성을 표현해보세요. 14,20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사랑스러운 C타입 스트랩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신지모루 실리콘 핑거 스트랩 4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편리한 그립감과 안전성을 더해주는 스마트폰 스트랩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79% 할인 혜택으로 득템할 기회. 2위입니다. 아라리 스마트폰 핸드 스포츠 스트랩 스카이블루 색상. 지금 구매하면 65% 할인된 8,400원에 만나보세요. 활동적인 당신에게 딱 맞는 편안함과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귀여운 카카오프렌즈 춘식이와 함께하는 핸드폰 팔찌 스트랩 세트로 폰을 더욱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사용하세요. 젤리 케이스와 스트랩의 완벽한 조화로 14,900.